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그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사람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오늘 종려주일은 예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날입니다. 바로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셔서 온 인류와 역사를 뒤바꾸는 특별한 일주일을 보내게 됩니다. 이 일주일은 온 세상을 뒤바꾼 일주일입니다. 그리고 이 일주일은 우리들의 인생을 또한 송두리째 뒤바꿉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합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오늘 이 특별한 종려주일 예배를 같이 드리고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은 특별 새벽 기도를 모이고 미국 교회와는 성목요일 예배를 함께 드리고 이 테나플라이의 모든 미국 교회들과 함께 연합 성금요일 예배를 드리는 특별한 예배들이 가득한 한 주간입니다. 하지만 이번 주는 우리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이 한 주일을 절대로 그냥 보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바꾸어 놓은 이 한 주간 동안 어느 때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면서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교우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는 나귀 새끼를 타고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느 곳에 가면 나귀 새끼가 있을 테니 그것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누군가 왜 가져가느냐 물으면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할 말을 가르쳐 주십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교우들에게 이 농담을 소개를 해드리죠. 예전에 제가 한국에서 신학교를 다닐 때 신학생들이 성경으로 농담을 하기를 좋아했는데 이 말씀을 농담처럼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무언가를 빌려갈 때, 하다못해 펜이라도 빌려갈 때 빌려가는 사람에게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뭐가 그리 당당하게 빌려갔는지 그 농담을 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가지고 온 이 나귀 새끼를 타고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쏟아져 나와 예수님을 향하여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환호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오늘 종려주일에 묵상을 해야 되는 메시지는 바로 이 장면이죠. 바로 이 이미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장면입니다. 나귀를 타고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주님의 모습은 오늘 나의 삶 속으로 찾아오시는 주님의 모습을 묵상하게 합니다. 종려주일은 내 삶으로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사실 주님은 우리의 삶 속으로 끊임없이 찾아오시지만 우리는 주님을 알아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번 고난주간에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으로 찾아오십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예수께서 우리를 찾아오실 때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주님께서 내 삶에 찾아오시면 우리에게는 은혜가 함께 찾아옵니다. 오늘 본문에는 주님이 내 삶에 찾아오실 때 어떤 은혜가 임하는지를 소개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한번 댁에서도 이 성경을 펴셔서 가족들과 함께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없습니다. 누가복음에만 있는 말씀이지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호산나라는 외침이 등장을 하는데 누가복음은 호산나 대신에 바로 이 삼십팔 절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이것이 누가복음에만 등장을 하기 때문에 이 말씀에 오늘의 본문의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평화이지요. 하늘에는 평화요. 주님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실 때 우리의 삶에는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을 앞두고 있는 우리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이 평화가 얼마나 절실하게 필요한 때입니까? 삶의 문제 속에서 우리의 마음에는 평화가 없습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의 문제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비록 집에서 쉬는 시간이 많지만 쉬는 게 쉬는 것 같지 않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두려움과 염려로 가득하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는 오늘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필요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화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평화에 대해서 말하면서 하늘에는 평화라고 말을 합니다. 하늘에는 평화라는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늘로부터 임하는 평화를 의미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하늘로부터 오는 평화는 이 땅의 평화와는 다릅니다. 대표적인 땅의 평화가 바로 예수님 당시에 로마 제국이 이루려고 했던 힘에 의한 평화입니다. 흔히 팍스 로마나라고 불리는 로마의 평화는 자신에게 복종하면 평화가 있고 만약에 복종하지 않으면 군대를 몰고 와서 그 땅을 초토화시켜버리는 평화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힘의 평화이고 두려움을 통한 평화입니다. 이것은 진짜 평화가 아니지요. 가짜 평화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에서 이 땅에서의 평화, 가짜 평화를 얻고자 애를 쓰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재물을 얻으면 마음의 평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물질적인 소유를 쫓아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칭찬하고 높여주면 마음의 평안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명예의 길을 쫓아가기도 합니다. 무언가를 이루고 성취하면 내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내가 정해놓은 그 삶의 목표를 향하여 끊임없이 달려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길이 부질없음을 깨닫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의 삶에 깊은 평화를 주는 것이 없음을 발견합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의 문제로 많은 분들이 소리 없는 전쟁 중에 있다고 말합니다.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지요. 모든 것이 멈추어 섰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평화를 준다고 생각하던 이 땅의 모든 평화가 한순간에 사라져버린 것 같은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까? 이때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하늘의 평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경험해야 합니다. 지난 주간에 한 교우께서 찬양 하나를 저에게 이메일로 보내주셨습니다. 이 찬양은 신학자 본회퍼가 죽기 전에 사랑하는 사람에게 쓴 시에 곡조를 붙여서 만든 찬양인데 저에게 나누고 싶다고 하시면서 이 찬양을 보내주셨습니다. 찬양의 제목이 선한 능력으로 라는 찬양입니다. 제가 그 찬양을 들으면서 얼마나 많은 은혜와 위로를 경험했는지 모릅니다. 본회퍼는 독일의 천재 신학자였는데 히틀러의 암살 음모에 가담했다가 나치가 패망하기 직전에 수용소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가 죽음을 맞이할 때 수용소에 있던 의사는 본회퍼가 막사에서 마지막 기도를 드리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형장에서 역시 짧은 기도를 드린 후에 담담하게 사형대에 올라갔습니다. 이 의사는 자신이 지난 오십 년간 의사로 있으면서 그토록 경건하게 죽음을 맞이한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죽음을 맞이하기 직전에 본 웨퍼는, 본회퍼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유언처럼 썼다는 시가 바로 선한 능력이라는 찬양의 가사입니다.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리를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리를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여러분, 이 찬양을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시면 너무나 아름다운 멜로디 속에 본회퍼의 고백을 듣게 됩니다. 저는 어제 설교를 쓰면서 이 찬양을 계속해서 반복하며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을까요? 죽음을 직전에 두고서 그 선한 힘이 우리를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어떻게 이러한 고백을 드릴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선한 힘이 감싸고 있는 것을 경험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삶도 죽음도 넘어서는 하늘의 평화를 맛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본회퍼는 감옥에서 쓴 편지를 모은 옥중서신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을 잘 들어보십시오. 그리스도인에게 중요한 것은 근거 있는 희망을 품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바울의 이 공식이야말로 우리의 삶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본회퍼의 이 고백이 얼마나 귀중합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근거 있는 희망을 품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저 모든 것이 좋아질 것이라는 막연한 희망을 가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희망의 근거, 우리의 삶의 능력은 바로 예수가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작년에 우리 교회에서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청년부 학생들을 데리고 아이티의 단기 선교를 다녀왔을 때 저에게 큰 은혜를 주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이티의 루빈 마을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이 전부 아이티 말인 크레올로 예배를 드려서 말도 기도도 찬양도 조금도 이해가 되지 못했지만 갑자기 저의 귀에 낯익은 멜로디가 들려왔습니다. 우리가 잠시 후에 부르게 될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찬양입니다. 이 찬송가가 들려오기 시작하는데 전율하는 듯한 감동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그저 아이티의 이 교우들이 어떤 통 같은 것을 드럼처럼 두드리면서 악기도 없이 그저 사람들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찬양을 하는데 저는 한글로 이 찬양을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불렀습니다. 이 찬송가의 후렴은 이것이지요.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저는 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 학교를 지었지만 이 학교가 소망이 아니구나. 이 학교를 통해서 역사하실 예수가 소망이구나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찬양을 간절하게 부르면서 소망 되신 예수님을 이 지역 사람들이 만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습니다.
교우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늘의 평화를 주십니다. 요즘 비록 삶의 모든 평화가 빼앗긴 것 같은 삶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 선한 능력에 감싸여서 하늘의 평화를 맛봅니다. 오늘 종려주일 예수께서 여러분의 삶으로 찾아가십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교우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죠? 이번 고난주간에 주님께서 우리의 삶으로 찾아오시는 은혜와 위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삶이 온통 흔들리는 것 같은 두려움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하늘의 평화를 맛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의 소망이 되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고난주간 우리의 소망과 평화가 되시는 예수를 만나는 은혜로 새 힘을 얻는 믿음의 교우들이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 삶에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이 마지막 말씀을 함께 묵상해야 합니다. 바로 주님께 응답하는 것이죠. 오늘 누가복음 본문에는 특이한 말씀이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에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제자들을 책망해달라고 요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제자들은 문맥상 지금 주님께 환호하고 있는 무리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주님께 응답하고 있는 사람들을 잠잠히 시켜달라고 주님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만일 이 사람들이 주님께 응답하지 않으면 돌들이 소리지르며 응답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 돌들마저도 응답하는 이 명백한 주님의 은혜에 사람들이 마땅히 반응하고 응답해야 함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방법이지요. 나의 삶을 향하여 찾아오시는 주님께 응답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은 우리의 응답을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의 모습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주님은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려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끊임없이 두드리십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을 향해서 찾아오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께 응답하지 않으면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교우들과 전화로 심방을 하다 보면 교우들 중에 지나온 삶의 모습들을 돌아보며 반성하고 있다는 말씀을 하시는 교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반성해야 하는 모습 가운데 하나는 그동안 주님께 응답하지 못했던 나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바쁘다는 핑계로 주님의 두드림을 외면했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내 생각과 계획을 쫓아가느라 분주해서 내 삶으로 찾아오시는 주님께 응답하지 못하였습니다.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 주님께 응답해 보십시오. 요즘 특별한 삶의 상황 속에서 댁에 계시는 시간이 많아지셨습니다. 이때 우리 자신을 또 다른 분주한 일들로 나를 바쁘게 만들지 마십시오. 이번 한 주간 댁에서 고요하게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주님께 응답해 보십시오. 그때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는 주님이 우리의 소망과 평화가 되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유기성 목사님의 예수 소망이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소개해 줍니다. 유명한 복음 전도자 디엘 무디가 어느 모임에 참석하였는데 그 모임의 분위기가 굉장히 우울하였습니다. 모두 낙심하여 무엇이든 해볼 의욕을, 의욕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이때 한 노인이 자신이 산행을 할 때 경험했던 이야기를 소개해 줍니다. 이 노인이 친구들과 함께 산에 오르는데 미처 정상에 도달하지 못했을 때 비바람이 몰아쳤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안내원에게 그만 포기합시다. 다시 산으로 내려갑시다 말을 하였습니다. 그때 안내원은 웃으면서 우리는 곧 폭풍 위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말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걸어갔더니 정말 폭풍 위에 고요한 장소에 도달했습니다. 골짜기 아래에는 무서운 폭풍이 휘몰아치고 천둥이 치며 번개가 번쩍거렸지만 산꼭대기에서는 안내원의 말처럼 모든 것이 고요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노인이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방이 캄캄하다 할지라도 조금만 더 올라가면 그 어두움은 사라질 것입니다. 노인의 말에 모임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새 힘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요즘 우리가 경험하는 이 폭풍과 어두움도 조금만 더 올라가면 고요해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안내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길을 안내하시는 예수님의 손을 꼭 붙잡고 걸어가면 이 폭풍우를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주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소망의 근원이 되시면서 우리의 길을 안내해 주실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이번 한 주간 주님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십니다. 주님을 만나십시오. 주님께 응답하십시오. 내 삶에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며 주님께서 나의 소망과 평화가 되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믿음의 교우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삶의 어려움 속에 있는 우리 교우들, 주님이 주시는 하늘의 평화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이번 고난주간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는 주님께 응답하며 주님을 만나며 하늘의 평화를 경험하며 우리의 소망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을 경험하며 새 힘과 은혜를 경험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